안녕하세요. 카니발 전문 미스터카 천안 서은덕 인사드립니다. 오늘 목요일, 날씨가 오늘이 최고 추운 날인가 이제 더 이상 안 춥겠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더라고요. 퇴근 시간 다가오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오늘 미스터카 천안본점 영상 4세대 카니발 드라이브와이즈 또 시공했습니다. 또 테스트 겸 이렇게 차를 몰고 나왔고요. 오늘 고객님은 서울에서 오신 고객님, 개그맨 임혁필님, 임혁필 개그맨이라고 해야 되죠? 예, 형뻘이더라고요. <laughs> 네, 이렇게 차 구매하셨는데 렌트카라 여기 없다고, 네, 이렇게 의뢰해 주셔서 저도 고객님 예약금 받고 차 받았는데 분명히 2인이겠지 했는데 진짜 개그맨이 오셨어요. 물론 뭐 지금 다른 사업하고 계시겠지만 어쨌든 4세대 카니발 드라이브와이즈 이제 후측방 경보 이렇게 이제 백밀러에 이제 유리 바꾸고 이제 LED 배선 다 연결됐고요. 시운전 나오려니까 차가 계속 오네요. 차 진입부터 좀 하고요. 사장님 잠시만요. 아, 예. 4세대, 후측방 드라이브 와이즈는요, 속도가 20km 이상, 20km 이상이면 이제 제가 추월당하는 차는 속도에 관계없이 미러에 체크가 되고요. 지금 이제 2차선에 차가 한 대가 오긴 하는데, 이제, 예, 경고등이 들어왔는데 지금 약간 노을 때문에 보이시죠? 그래도 빨간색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조수석도 이제 물론 차가 오면 당연히 체크를 해주는데 이제 3차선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추월하는 차는 뭐랄까, 추월하는 차는 헷갈리네. 제가 다른 차를 추월할 때는 15km가 넘으면 체크를 안 해줘요. 15km 이하에서만 체크를 해주고, 이쪽으로 제가 추월 당하는 차는 속도에 관계없이 무조건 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속도는 20km 이상부터. 예, 그리고 요거는 22마일 리모컨으로 주차하는 기능까지 있어서 요거는 사장님이 후진하시다가 무슨 물체가 있다고 하면, 미처 발견하지 물체가 있다고 하면, 예, 제어, 제동까지. 그리고 이제 셋업에 들어오셔서, 예, 차량에 들어오시면 운전자 보조에 이 화면에 이제 후측방 안전이라는 칸에 들어오시면, 원래는 요 칸이 없었죠. 요 칸들이 원래는 후측방 모니터만 있었는데 이렇게 다 이제 경고는 말 그대로 경고, 이건 이제 보조 제어까지, 끄기 하면 꺼지는 거고, 끄기 했다가 이렇게 키면 조수석에 백미러 LED 보이시죠? 요런 식으로. 요거는 뭐 한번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 뭐 제가 일부러 터치 안 한 이상 무조건 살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오토 홀드가, 예, 오토 홀드. 퇴근 시간이라 약간 날씨도 어둡고 오늘도 멀리 안 가고 저 앞에서 그냥 우회전 해야 되겠어요. 작업 시간은 여유있게 한 2시간 정도, 2시간 정도는 될 것 같고요. 네. 근데 이제 부품이 다 떨어졌어요. 이제 부품 얼른 또 주문은 해놨는데 생각보다는 빨리빨리 안 오더라고요. 차도 이제 얼마 안 타셨어요. 차 받아서 이제 오신 게 단가 봐. 371km 운행하셨네. 어쨌든 이렇게 4세대 카니발 출고 후, 예, 나와서 이제 저희 미스터카 천안본점에서 이제 순정이랑 동일하게, 아까 요 고객님도 물어보셨는데, 요거는 혹여나 이제 사고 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사고가 났을 때에는 기아에서는 오토큐나 사업소에서는 요거를 교체를 안 해줍니다. 후측방 드라이브 와이즈는 교체는 안 해주고 차만 고쳐주시면 이제 나머지는 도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예, 거기에 대한 다시 재작업을 해드려요. 보험 처리 안 되고 그런 건 없는데 일단은 오토큐에서는 요 차대 번호로 차 부품을 검색하기 때문에, 예, 여기서 작업한 거는 나중에 혹시 사고가 나면 요 작업은 저희 매장으로 한번 더 오셔야 된다는 거, 그거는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안 나는 게 좋지만 그래도 알고는 계셔야 되니까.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뭐 순정이랑 똑같고 작업도 지금 한 30대 가까이 한 것 같아요. 뭐 문제 될 것 같으면 진작에 문제 됐겠죠. 예, 아무 이상 없이, 예, 작동 잘 되고, 뭐 작업하신 고객님들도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되니 안 되니 연락 오신 사례도 없고, 뭐 연락 오면 안 되겠지만, 예, 그렇게 해서 작업을 오늘도 깔끔하게 잘 마무리 해 드렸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접을게요. 어차피 여기 편도 1차선이라 뒤에서 차 올 일도 없고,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희 매장까지 들어갈 때까지 계속 1차선이라, 예, 안 그러면 퇴근 시간 아니면 저쪽 저 왕복 6차로로 갔을 텐데, 예, 오늘은 뭐 퇴근 시간 때문에 이제 이 길로 들어섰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럼 남은 저녁 시간, 예, 5시니까 저녁 시간, 예, 잘 마무리 하시고요. 예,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접겠습니다. 감사합니다.